김건 뽕필 톱스타쇼를 빛내주기 위하여 대한민국 최고의 작곡가 장윤정, 정동원, 피터펀, 강혜연, 안율, 김건 등등 수많은 명곡을 작곡해 주신 권노해만 작곡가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우리 작곡가님 올라오세요. 우리 권노해만 작곡가님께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우리 작곡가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권노해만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laughs>
네, 여기가 지금 김제 어, 무슨 공원이죠?
만경. 네, 그린공원입니다.
네, 그린공원.
그린공원. 예.
김제 만경능제 연꽃 마름 향연축제 어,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우리 또 김건 가수님 오늘 이렇게 무대에서 진행하시는 모습까지 보니까 아, 너무 멋지시네요.
감사드립니다. <laughs>
역시 엠씨라서 아, 목소리가 저기 멀리서까지 들려서 그 목소리를 따라왔습니다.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선생님.
<laughs> 네, 자, 우리 김건 가수님 앞으로 또 신곡 아자자자라는 노래랑 어이하리라는 곡 신곡 발표하시는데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작곡한 어, 장윤정의 당신편이라는 노래, 그리고 정동원의 육십령, 육십령이라는 노래가 이번 정동원 군 정규 새 앨범에 또 수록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강혜연 씨 만고땡, 가슴 떨릴 때, 못 견디게, 예, 이런 노래들이 있는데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어, 어떻게 노래 부르면 되나요?
<laughs> 자, 우리 권노해만 선생님께서 저한테 너무나 멋진 곡을 주신 걸 보답하기 위해서 제가 우리 이 자리를 빌어서 열심히 한 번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 선생님.
<laughs> 네. 네네. 예. 네네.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우리 그 최고의 작곡가 우리 권노해만 선생님의 천운 한번 가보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다 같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어디서 이런 복덩이를 만나서 참 만나게 산다. 나 당신 때문에 산다. 내가 못하는 건 잘하고 당신이 못하는 건 내가 또 잘하고 헤이! 내가 부족한 건 당신이 채우고 당신이 부족한 건 내가 또 채운다. 예! 전생에 못다한 연이 있었나. 내가 어디서 당신 같은 사람을 만나 이렇게 복에 겨운 사랑을 하나. 천운이세 천운이야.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어디서 이런 복덩이를 만나서 참 만나게 산다. 나 당신 때문에 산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은 가수가 아니라 작곡가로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오늘 가수님들 노래 너무 멋졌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자, 우리 권노해만 작곡가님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내가 못하는 건 당신이 잘하고 당신이 못하는 건 내가 또 잘하고 내가 부족한 건 당신이 채우고 당신이 부족한 건 내가 또 채운다. 예! 전생에 못다한 연이 있었나. 내가 어디서 당신 같은 사람을 만나 이렇게 복에 겨운 사랑을 하나. 천운이세 천운이야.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어디서 이런 복덩이를 만나서 참 만나게 산다. 나 당신 때문에 산다.
오. 네, 고맙습니다. 아, 계속해서 제가 또 작곡한 노래 백도 인생이라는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코로나 시국에 어, 우리 좀 뒤로 한 발 물러서서 주춤하고 있는 것 같지만 어, 백도 인생 노래처럼 우리 여유를 가지고 한번 헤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나오나 육치 나오나 돌고 도는 말판 같은 인생, 뭐로 가도 도로 가도 나기만 하면 되지. 개로 가서 못나나 백도라고 못나나. 아무리 잘 던져도 도찐이 개찐이 잘났다고 못났다고 뭐가 나오더냐. 개구리도 발짝 뛰려면 백도 일단은 한번 움츠려야 뛰고, 미니카도 뒤로 당겼다 마야 앞으로 쌩쌩 달려가요. 앞으로 한 발 가면 벼랑인데도 앞만 보고 갈 텐가. 뒤로 한 걸음 백도가 필요해. 뒤로 재충전 백도야. 하! 하! 좋다! 아무리 잘 던져도 도찐이 개찐이 잘났다고 못났다고 뭐가 나오더냐. 백도 없고 돈도 없지만 백도 일단은 한번 숨을 쉬어야 뛰고, 백도 없고 차도 으면 어때 한 걸음이야 금방 잡지.
날 잡아봐라.
백도로 말 두 마리 간대 업어서 백도로 나는 백도 인생. 예!
뒤로 한 걸음 백도가 필요해. 위로 재충전 백도야.
야, 우리 선생님.
네, 고맙습니다. <laughs> 자, 오늘 어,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어, 정말 정말 멋진 무대 어, 잘 지켜봤고요. 어, 일부러 제가 좀 일찍 와서 마지막 순서까지 좀 기다렸어요. 예, 정말 노래 잘하시는 가수님들 많이 많이 뵈서 너무 반가웠고요. 어, 지금 이렇게 밤이 되니까 어, 오늘만 살, 오늘만 살고 좀 이렇게 떠나가는 하루살이들이 최고의 관객이 되어주고 있네요. 네, 어쨌든 이렇게 어, 아름다운 어, 김제 만경 능제 연꽃 마름 축제, 마름 향연 축제에 함께하게 돼서 어, 반가웠고요. 여러분 또 앞으로 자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